또 세상은 멈춘 것 같지만 세상은 뭐 계속 되니까 우리 모두 일상 속에서 정말 행복한 것들을 모두 찾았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화이팅하며 살아갑시다.
뭐 그럼에도 삶은 계속된다라는 어떻게 보면 되게 뻔하지만 되게 준엄한 그런 진리를 방탄소년단만의 색으로 풀어내려고 노력한
BE 이번 앨범을 통해서 전 세계 팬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으신 건가요?
사실 우리 모두 올해 모든 것이 멈춰버린 뭐 코로나 때문에 멈춰버린 상황에 맞닥뜨렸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굉장히 당황스럽고 또 공허한 1년을 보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답답하고 서글픈 감정도 들지만 이번 앨범은 그런 감정을 솔직하게 저희의 마음을 솔직하게 담은 앨범이고, 그래서 많은 분들도 나도 같은 상황이다, 나도 같다라고 공감하고 서로를 위로하고 또 뭐 주변 사람들을 위로해줬으면 하는 마음을 담았습니다. 뭐 그렇다고 아주 우울한 노래만 있는 것은 아니고 그러한 분위기를 저희 방탄소년단의 스타일로 재해석해 신나게 만든 곡도 있고, 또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은 다이너마이트도 함께 수록되어 있으니까요. 많은 <laughs> 사랑 부탁드리고, 또 세상은 멈춘 것 같지만 세상은 뭐 계속 되니까 우리 모두 일상 속에서 소소하고 행복한, 소소하지 않은 정말 행복한 것들을 모두 찾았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화이팅하며 살아갑시다.
Life Goes On은 저희의 나름대로의 위로를 건네고 있는 곡입니다. 그래서 뭐 그럼에도 삶은 계속된다라는 어떻게 보면 되게 뻔하지만 되게 준엄한 그런 진리를 저의 나름대로 되게 따뜻하고 방탄소년단만의 색으로 풀어내려고 노력한 트랙입니다.